안녕하십니까. 안동대학교 sorting 일 팀입니다. 저희가 시도한 정렬은 버블 정렬입니다. 버블 정렬은 두 데이터의 크기를 비교하였을 때 더 큰 데이터를 뒤로 배열하여 배열의 순서를 맞추는 배열입니다. 저희는 이 배열을 팀원들의 키와 연관지어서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키가 작으면 데이터의 값이 낮은 것으로, 키가 크면 데이터의 값이 큰 것으로 설정하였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본격적인 동영상을 보겠습니다. 먼저 오와 이를 비교합니다. 오가 크므로 서로 자리를 바꿔줍니다. 다음은 오와 사를 비교합니다. 역시 오가 크므로 서로 자리를 바꿔줍니다. 다음은 오와 일을 비교합니다. 역시 자리를 바꿔줍니다. 마지막으로 오와 삼을 비교합니다. 서로 마찬가지로 자리를 바꿔줍니다. 여기서 맨 오른쪽에 오가 고정되게 됩니다. 이번에는 이와 사를 비교합니다. 이가 작음으로 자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사와 일을 비교했을 때 사가 더 큽니다. 그러므로 자리를 바꿔줍니다. 사와 삼을 비교하면 사가 역시 큽니다. 자리를 바꿔줍니다. 그러면 사는 오의 왼쪽에 고정되게 됩니다. 다시 이와 일을 비교합니다. 자리를 바꿔줍니다. 이와 삼을 비교하면 이가 작음으로 자리를 바꿔주지 않습니다. 이때 이의 자리가 고정되게 됩니다. 따라서 동시에 일과 삼의 자리 또한 고정됩니다. 네, 이상으로 안동대 sorting 일 팀 발표 마치겠습니다.